안녕하세요. 갑자기 추워진 10월입니다. 저희 따동수를 방문한 귀여운 친구들과 잠시만 놀아주고 시작하겠습니다.
누구야 너는? 초비야, 내가 한번 만나볼까?
가만있어.
으라라차, 손님이 오셨으니 내려가서 인사나 해주겠다냥.
누구신데 왔시오? 이러네. 왔으니 인사는 해주겠시오.
10월 초 퐁당퐁당 연휴가 많아 여행하기 좋은 시기예요.
<laughs>
초미와 초비의 집사님들도 여행을 가셨습니다.
성격이 뭐지? 이 좋은 성격이 뭐지? 응?
내가 좀 매력이 넘치지.
아, 어머, 어머, 너무 성격이 좋아. 어, 낯가림이 1도 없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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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는 연예인 성격이라 인간들 관심 좋아해.
야, 너 예쁘기만 한 게 아니야. 성격이 왜 이렇게 좋아? 어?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대환영을 해줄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빈손으로 온 건 아니겠지?
고객님, 다음에는 꼭 챙겨서 오겠습니다.
아, 귀여워.
그런데 고객님 너무 귀엽습니다. 성격이 정반대인 초비예요. 지금 초미가 하도 부비부비를 해서 카메라가 흔들립니다.
왜시오?
이해해주세요.
아, 이거는 관심이 없고, 뭐, 이러면 난립니다. 응? 응?
다음에는 간식을 꼭 챙겨서 방문해야겠어요.
입원실입니다. 입원한 친구의 혈액검사를 하기 위해 수의사 선생님이 오셨네요. 아래쪽에는 조용조용히 실내 운동을 하고 있는 귀여운 친구도 있습니다. 지금 진료 중인 친구가 있던 ICU입니다. 아직 깨끗하지만 바닥 패드라도 정리해주겠습니다. 나이가 워낙 많아 검사할 것이 많답니다.
이제 수술실로 데려가야 할 친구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응? 둘이 나갈 거야? <laughs> 둘이 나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두리입니다.
오늘 수술실 주인공은 둘이 입원실 옆방에 있는 코카 스파니엘 미니입니다.
미니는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이 심하여 연구개 노장, 즉 목젖이 늘어져 호흡 곤란을 일으키는 상태로 진단받았습니다. 수술 제목은 연구개 노장 절제술입니다. 연구개 노장은 주로 단두형 머리를 가진 강아지에서 흔합니다. 주로 프렌치 불독, 시추, 퍼그, 페키니즈 등입니다. 정상의 연구개는 이렇게 후두 덮개와 성대가 잘 보이는 구조입니다. 살이 찌면 연구개 부분도 살이 찌고 점점 인후두 즉 목 안쪽도 비대해집니다. 연구개가 점점 늘어지면 숨을 들이쉴 때 기도로 빨려 들어가서 호흡기를 막아버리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늘어진 연구개 부분을 잘라내어 다시 숨쉬기 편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수술이 연구개 노장 절제술입니다. 퍼그나 프렌치 불독은 기본적으로 혀가 두꺼워서 연구개 비대가 보통 이 정도, 더 심하면 이렇게 아예 기도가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어서 오세요. 뭐, 그렇다고 절 쓰다듬으란 건 아니에요. 선생님, 거기 내 자리예요. 들어가야 돼요.
이상하게도 저 구석진 컴퓨터 옆 자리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이 눈이 동그란 귀여운 친구는 이미 여러 차례 영상에 출연한 복실이입니다. 안타깝게도 복실이는 지금 항암 치료 중입니다. 지금까지 꾸준히 치료 중이고 치료가 힘들지만 잘 견디고 있습니다. 항암 치료는 사람들도 힘든데 이 작은 친구가 지금까지 너무나 잘 견뎌줘서 고맙습니다.
아프신 분들 모두 저와 함께 힘내세요.
이번 주는 수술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질환으로 입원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지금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친구는 또리예요. 췌장염으로 입원했습니다. 마침 또리가 잠에서 깼네요.
까꿍.
또라, 어쩌다 췌장염이야?
고기를 너무 많이 먹었나봐요. 전 고기만 먹고 싶어요.
췌장염은 한동안 굶는 게 답이랍니다. 또라, 그렇게 편식하면 안 된다고.
귀여운데, 어? 나가겠다고 그러냐? 응? 산소 달고 어딜 나가? 응?
수술 다음 날의 미니입니다.
연구개 노장 수술로 지금 목이 좀 많이 아픈 상태입니다.
수술은 잘 되었습니다.
산소도 하고 있고.
아직은 목에 통증이 있어 산소 처치와 진통 패치를 하고 있습니다. 부종만 생기지 않는다면 잘 회복되어 밥도 먹고 활동도 잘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날 사진입니다. 미니의 얼굴을 보시면 입을 다문 상태로 코로 호흡을 잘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 3일째입니다. 기분 좋게 웃고 있는 표정 보이시죠? 미니는 약 5일간 입원 후 퇴원했답니다.
어찌 알고 맨날 거기 들어가 있을까?
역시 그 자리, 딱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